네, 반갑습니다. 네. 끝까지 견디는 자는 복이 있나니 어디서 나온 말씀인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의 그 성실함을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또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 강사님 통해서 주신 인사이트들을 하나님의 사명의 자리에서 목회 현장에서 잘 활용할 수 있는 성령님의 지혜가 동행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제가 맡은 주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음세대 교회 학교인데요. 드린 PPT 보시면 다 나오는 이야기고요. 이제 뉴스 영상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 굳이 볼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한국교회 다음 세대 사역 가운데 무엇이 위기인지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갈수록 교회 학교가 줄어들고 있다. 그 원인과 대책은 어떤 것이냐. 굿티비 뉴스에서 2022년도에 나왔던 것이고 CBS 뉴스 2021년도 4월 2일에는 주일학교 부흥 예산을 늘리고 교회와 가정 연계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세속주의 가치관, 또 학원이나 공부를 인한 시간 부족, 신앙 중심의 가정교육이 해답으로 제시된다. 담임 목사가 위기의식을 갖고 교회 학교의 예산과 시간을 과감하게 투입해야 된다. 헌신된 교사를 발굴하고 교사와 부모가 연대 책임을 갖고 교회 학교를 살려야 된다. 이런 점에 대해서 이제 산본교회 그 이상갑 목사님, 청년사역연구소를 함께 하시는 목사님께서 교회학교 쇠퇴의 원인으로 이제 외부적 요인과 내부적 요인이 있다라고 진단하시는데, 외부적 요인은 이런 것들이 있고 내부적인 요인들은 이런 것들이 있다. 여러분 다 고민하는 부분이고 다 이미 알고 계신 내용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가 극복할 건가? 이제 교회학교 교육에 좀 최고의 인력을 투입해야 된다. 교육부서 예산을 좀 과감하게 지원해야 된다. 담임 목회자가 무엇보다 특별한 관심을 가져야 된다. 그리고 교사 교육을 새롭게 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교회 학교에만 신앙교육 맡기지 말고 교회와 가정이 그리고 학교와 연계해라. 왜냐하면 상대적으로 교회 학교 신앙교육의 시간들이 다른 학교 교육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낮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교육부서 사역자들을 사역에 지원해주고 또 뭐라도 좀 해봐라. 창조적 사역을 위해서 새로운 시도를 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희 교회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말씀드리자면 이제 가정과 교회와 학교가 함께 하나님을 경험하는 이음 세대를 키우는 일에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철학이라고 생각합니다. 철학. 어떤 철학을 가지고 교회 학교를 운영하고 있는가. 먼저 가정에서 한 개인의 신앙교육은 가정이 먼저 책임져야 된다는 걸 여러분 다 아시는 내용이지 않습니까? 신앙교육은 부모의 의무이고 단순히 정보 전달 이상의 신앙교육이 이루어져야 하고, 그리고 반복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 그래서 교회는 가정에서 부모가 자녀들의 신앙교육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준비시켜주고, 또 훈련된 경건한 부모들이 가정에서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 되도록 양육해야 된다. 이를 위한 신앙 지도가 필요하다. 저는 제가 여러분에게 설명드리고 싶은 강의에서 중요한 키워드를 잡으라고 권면드린다면 저는 이 신앙 지도라고 생각합니다. 신앙 지도. 우리 아이들이 태어나서 성인이 되어서 자랄 때까지 그 아이들이 어떤 성장 단계에 따라서 꼭 갖춰야 될 기본적인 기독교인으로서의 지식들, 지식이 있어야 아까 말씀 배운 것처럼 지식이 있어야 믿음이 온전하게 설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가정과 교회가 함께 자녀의 성장 과정 중에 각 중요한 지점마다 이제 축복하고 각 단계에 맞는 부모 및 자녀 교육을 위한 지도인데요. 이제 PPT로 만들려니까 글씨가 너무 작아서 이게 뭔가 싶으신데 그래도 여러분 이렇게 확대해서 보시면 <laughs> 대충 보이실 거라고 생각되고요. 이런 거죠. 저희 교회는 씨앗새싹부, 그리고 떡잎부, 줄기부, 꽃망울부, 꽃핀 열매부로 이렇게 교회학교 명칭을 부르고 있는데, 씨앗새싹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유아부, 그러니까 신앙의 첫걸음, 생애 주기로 봤을 때는 아기, 유아기, 아동 전기. 이 시기의 아이들은 부모를 통해서 신앙을 접하기 때문에 부모와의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본적으로 신뢰하는 것을 배우기 때문에 부모 중심의 신앙교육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교회는 부모가 이제 가정에서 기독교적 가치관을 심어주기 위해서 교육과 자료를 제공해야 되고, 또 교회는 부모가 아이들에게 사랑과 안정감을 제공할 수 있도록 격려하고, 떡잎부는 이제 저희가 올해 교회학교 시스템을 좀 바꿨거든요. 사춘기를 이제 초등학교 5학년부터 중학교 2학년까지도 보고, 이제 아무래도 대입을 준비하는 중3부터 고3까지를 또 한 연령으로 보고, 그 앞에 이제 초등학교 1학년부터 4학년을 이제 신앙 기초 형성기로, 아동 후기로 이렇게 떡잎부로 정했는데요. 이때는 이제 성경의 이야기를 통해서 기독교적 가치관을 배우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형성하는 중요한 시기. 그래서 연령에 맞춘 교육 프로그램, 또 가정 내에서 어떻게 실천할 것인지를 제시하고, 부모와의 신앙적 유대를 강화하고, 교회 공동체의 역할을 좀 강화해서 또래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 이제 친밀함을 하나님 안에서 나누는 이런 부분들을 좀 신경 쓰고 있고요. 그래서 줄기부와 꽃망울부는 이제 초등학교 5학년에서 중학교 2학년, 꽃망울부는 중3부터 고3인데요. 이때는 청소년기 아니겠습니까?
이때는 이제 부모의 신앙이 이제 나의 신앙으로 받아들여지는 데 초점을 두어서 가정과 교회가 협력해서 자녀들의 신앙 고민을 좀 공감하고 교회에서 아이들이 신앙적으로 성장하고 또 건강한 성교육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같이 하면서 신체적 발달에 따라서 좀 번민하는 인생이 아니라 세상의 유혹에서 건강한 기독교적 가치관을 갖춘 하나님의 사람 세우는 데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꽃핀 열매부는 대학 청년들인데요. 이때는 이제 우리 청년들, 대학 생활하고 있는, 직장 생활하고 있는 우리 싱글들이 신앙과 삶을 잘 연계할 수 있도록 부모의 신앙에서 벗어나서 독립적인 개인의 신앙을 잘 갖출 수 있는 그런 훈련이 필요한 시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위한 성경 공부 모임, 기도 모임, 제자 훈련 등등 다양한 것들을 통해서 또 결혼을 준비하는 청년들을 위한 성경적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이제 가정관과 건강한 결혼 생활 등에 대한 교육을 합니다. 제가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말씀드렸지만 중요한 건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작년부터 저희 교회는 주일 오전 예배 말씀을 우리 교회학교 커리큘럼을 지금 이제 교회학교 측에서 이제 건의를 받아서 히즈쇼라는 그 교회학교 프로그램을 가지고 아이들 그 교육을 하고 있거든요. 그 히즈쇼 성경 공과 본문을 제가 주일 오전 예배 본문으로 정해서 어른들과 같이 그 말씀을 나눕니다. 왜 그렇게 하냐면 어른들에게 전해진 그 말씀을 아이들과 좀 나누시라고. 부모님과 자녀들이 오늘 교회에서 어떤 목사님 말씀 어떻게 들었는지, 어떤 배움이 있었는지, 어떤 도전이 있었는지 뭐라도 좀 대화를 할 수 있는 출구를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진행하고 있는데요. 작년 한 해 잘 했고 올해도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이렇게 신앙 발달에 따른 단계에 따라서 이제 신앙 지도를 가지고 전체 그림을 가진 상태에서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뭐 하는 게 아니라 전체 그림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일을 진행해 나가고 있고요. 이제 특별히 이제 아이들, 초등학교 아이들에게는 이제 어와나 프로그램을 저희들이 또 도입을 해서 이제 이음세대 교회학교 아이들이 어와나 프로그램이 영적으로, 정서적으로, 또 육체적으로 각 발달 단계에 따라서 성장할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제가 생각되기 때문에 그 어와나 프로그램을 이제 2023년부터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는 이제 스파크와 TNT라고 이제 그 7살부터 지금 13살까지 아이들 대상으로 진행하고 있는데 그 아이들이 이제 성장하면서 조금 조금씩 더 그 상급 또 단계로 올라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좀 훈련된 교사들의 지원과 섬김 덕분에 이제 자리를 잡았고요. 다만 이제 가정에서 꼭 해야 되는 그 워크북이 있는데 주중 성경 핸드북 훈련이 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가 좀 함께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을지에 대한 보완 방법으로 이제 작년에는 이제 가정의 불을 밝혀라, 신앙의 불을 밝혀라 해서 가정 예배 연합 모임을 한 달에 한 번씩 모여서 가정 예배를 어떻게 드리고 있는지 점검하고 또 함께 그 은혜를 나누는 시간들을 공동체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교회와 가정 잘 연계하는 것과 더불어서 저희가 이제 2018년부터 수원기독국제학교를 오픈해서 이제 주중기도학교로서 성경적 가치관에 따라서 아이들을 교육하는 기독교 대안학교를 설립했는데요. 재작년에 이제 1회 졸업생 5명이 졸업했고, 작년에 5명이 졸업했고, 올해 3명이 졸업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28명의 아이들이 있는데, 예수님의 성품을 닮은 아이들이 영적으로, 육체적으로, 학문적으로 건강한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우리 선생님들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품으로 가르치고 또 전문성을 갖춰서 지도하고 있습니다. 이 교회 교육에 제가 미국에서 공부할 때 기독교 교육학을 또 청소년학을 공부를 했는데 미국 사회 공립학교들의 교육이 문제가 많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래도 미국의 복음주의의 기본 마지노선을 유지하고 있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중형교회들이 운영하고 있는 사립기독학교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말씀의 가르침을 받은 성령님을 만난 경험이나 하나님을 경험한 아이들이 성인이 되어서도 그 미국 복음주의 기독교의 마지노선을 지키는 그런 파수꾼 역할을 하고 있다는 얘기를 제가 수업 시간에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한국에 들어와서 학교에 대한 좀 고민을 했었는데 한국에 들어오자마자 학교를 하기를 원하는 분이 계셨어요. 그렇지만 그때는 저희 교회가 여력이 안 됐기 때문에 조금 시간을 두고 준비하고 있다가 제 딸아이가 이제 초등학교 한 4학년까지는 괜찮았었어요. 근데 5학년쯤 되니까 이제 주말에 교회에서 소위 이제 인간을 만들어 놓으면 주중에 학교에서 인간이 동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 다르고 세계관이 다른 학교에서 이 경쟁 사회의 그 찌듦이 그 아이의 입에서 나오는 걸 보면서 아, 학교를 시작해야겠다라고 결심을 했고 그때 이제 12명의 아이들을 데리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성장했고, 더 많은 학생들을 받을 여력이 없어서 지금 한 28명, 30명 사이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지만, 그렇게라도 우리가 함께 학교와 연계해서 우리 아이들을 예수님 중심의 사람으로 잘 키워내는 일에 조금 더 집중하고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 기독학교를 하니까 이제 기독학교에 보내지 않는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들을 위한 것은 없습니까? 거기에 대한 고민 때문에 사실은 어와나를 또 접목하게 된 거고요. 그래서 우리 수원순복음교회는 어떻게든 어와나든 수원기독국제학교든 교회학교 반모임이든 히치시 프로그램이든 모든 것들이 다 어떻게 해서든 그 아이들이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게 하는, 아빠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게 하는 일에 초점을 맞추고 있고, 그 일을 조금씩 조금씩, 지금 조금씩 조금씩 막 확 보이는 건 아니지만 조금씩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감사하게도 졸업한 아이들이 상급학교에 잘 진학했고, 미국에서 유학하고 있는 친구들 있고, 국내 대학에 진학한 친구들도 있는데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하나님 경외하는 아이들로 성장하는 것을 이제 다른 부모님들이 다 관심을 갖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기독학교 아이들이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는 아이들로 크는 것을 보면서 많은 부모님들이 도전받고 있고, 아 그래, 결국 우리가 할 일은 하나님을 아는 세대를 다음 세대를, 다음 시대를 위하여 준비하는 것이라는 공감을 가지고 있고요. 앞으로도 그 일을 함께 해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에서는 이제 성경적 세계관으로 구성된 SOT 교재를 가지고 이제 학교 교육을 하고 있고요. 매일 큐티하고 주 1회 채플 예배가 있고 주 2회에 성경을 이제 아이들이 묵상하고 아이들이 연구해서 발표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럼 아이들이 굉장히 창의적이에요. 그리고 야, 얘네들이 이렇게까지 말씀을 깨달을 수 있나라고 깜짝깜짝 놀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매일 opening exercise 외에 성경을 연구하고 예배를 드리고 성경 주제를 가지고 토론하면서 아이들이 은혜 안에서 잘 자라는 일에 함께하고 있고요. 우리 학부모 모임을 하고 있는데 학부모 밴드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모든 공지가 이루어지고 있고, 매월 한 번씩 토요일 날 학부모 미팅을 통해서 이제 신앙교육, 부모님 교육도 같이 하고 있고, 매년 5월에는 오픈하우스를 열어서 학교에 직접 부모님들이 와서 어떻게 아이들이 활동하고 있고 공부하고 있는지를 볼 수 있는 것들도 갖고 있습니다. 그냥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다 거두절미하고 결론적으로 그런 생각을 합니다.
뭐라도 해야 된다. 지금은 뭐라도 해야 된다. 가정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학교를 위해서 뭘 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다음 시대 이음 세대를 위해서 뭘 하는 거죠. 제가 공부하면서 경험한 건 뭐냐면 잘 가르치는 거 중요하지만 잘 배우게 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 잘 티칭하는 거 물론 중요하지만 잘 러닝할 수 있도록 가르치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제가 배웠습니다. 우리가 백날 아무리 멋있게 해도 그 교육을 받고 자라는 아이들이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한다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죠. 근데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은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오늘 모든 주제와 사실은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사랑입니다. 자기들이 사랑받고 있다는 것을 아이들이 알면 마음의 문이 열리게 되고 거기에 은혜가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저희 학교에 들어왔을 때, 야, 얘가 사람 될 수 있을까 싶었던 아이들이 왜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아이들이 벌써 지금 한 8년쯤 되니까 그 학교의 리더가 되어서 막 자기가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준비하고 일을 해나가는 걸 보면서 다른 아이들이 엄청나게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하는 목회자 여러분들도 섬기고 있는 모든 교회들마다 상황은 다 다르겠지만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것 있습니다. 그것은 먼저 사랑하는 겁니다. 우리 다음 시대 아이들을 위한 사랑을 특별히 담임 목사님들 아이스크림 좀 사주시고 <laughs> 그 아이들에 대한 관심과 애정이 결국 한국교회를 튼튼하게 하는 버팀목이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